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쿨링벌스로 돌아왔습니다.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이쁜 수냉쿨러를 하나 발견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 바로 에이엠디 라이젠 씨피유의 번들 정품 쿨러를 공급하고 있는 쿨러 장인 쿨러마스터의 신제품 MasterLiquid ML 삼백육십 Illusion 그리고 ml 이사공 Illusion White Edition을 가져왔습니다. Illusion, 직역하자면 환상, 착각 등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왜 씨피유 쿨러의 이름이 cooling이나 액체에 관련된 게 아닌지 의아했거든요. 하지만 제품을 동작시켜보니 왜 이 제품의 이름이 일루전인지 바로 알 수 있겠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전원이 꺼져 있을 때는 일반적인 디자인의 불투명한 water block으로 보이지만 전원이 켜지자 이내 water block이 투명하게 변하며 내부의 알지비 광원이 영롱하게 발광하는 것이 아주 이쁘고 신기한데요. 이제까지 이런 스타일의 디자인이나 설계는 없었거든요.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팬쿨러 보이시나요? 그냥 알지비 팬이 아니라 팬 하우징의 측면부에도 알지비 라인이 두 줄로 적용된 것이 보이는데요. 이게 새로운 제품은 아니고요. dual loop 알지비라고 팬 내부와 외부 모두 알지비 광원을 적용시켜 놓은 팬으로 원래부터 쿨러마스터에 있던 팬인데 이번 일루전 시리즈에 적용이 된 것이죠. water block과 라디에이터 팬은 모두 연동이 가능하며 기본 구성품의 번들로 제공되는 알지비 컨트롤러에 연결하거나 메인보드의 오 볼트 알지비 단자에 연결하여 동기화시킬 수 있고 또 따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엠에스아이의 미스틱 라이트, 기가바이트의 알지비 퓨전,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 애즈락의 폴리크롬 모두 지원됩니다. 쿨러마스터 MasterLiquid ML 삼백육십 Illusion, ml 이사공 Illusion White Edition은 모두 쿨러마스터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삼 세대 dual chamber 펌프를 적용했습니다. 오, 새로운 펌프인데요. 내부 임펠러와 하우징 설계를 개선해서 펌프 소음을 억제하고 냉각 성능도 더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펌프 수명은 칠만 시간으로 연으로 환산 시 무려 팔 년이라는 긴 수명을 가지고 있고요. 펌프 소음은 십 데시벨 미만으로 아주 조용합니다. 하지만 긴 수명에 비해 에이에스가 삼 년밖에 지연되지 않는 건 아쉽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쿨러마스터의 국내 수입사인 대한케이스에서 책임보험을 따로 가입해놓아 수냉쿨러 이외 우수로 인해 피해 보상까지 책임진다고 하니 이 점은 굉장히 칭찬할 만하다는 생각입니다. 마스터 리퀴드 일루전의 라디에이터는 다른 일체형 수냉쿨러와 같이 알루미늄 라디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이시나요? 촘촘하게 보이는 것이 라디에이터 핀이라고 합니다. 어, heat sink, 그러니까 방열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핀 사이에 지나가는 라인이 바로 냉각수가 이동하는 수로인데요. 기존 라디보다 이 수로의 면적을 넓혀서 cooling 성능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제 경험상 대부분의 일체형 수냉 쿨러들은 펌프나 라디에이터 팬을 업그레이드하여 cooling 성능을 향상시켰는데 쿨러마스터의 경우 라디에이터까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요. 어떻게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잠시 후 테스트를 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냉 쿨러의 삼 대 요소, 펌프, 라디에이터, 마지막 라디에이터 팬을 볼까요? 일루전 시리즈는 엠에프 일이공 헤일로 팬이 적용되었는데 확실히 비주얼적인 면에서 압도적으로 이쁘네요. 그렇다면 성능은 과연 어떨까요? 스펙을 보면 수명이 무려 십육만 시간, 약 십팔 년이라는 엄청난 내구성을 지원하는데요. 팬쿨러 소음도 알피엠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육 데시벨에서 최대 삼십 데시벨로 full 알피엠 상태에서도 상당히 정숙한 편입니다. 팬 알피엠은 육백오십에서 천팔백 알피엠이고요. 풍량은 최대 사십칠 점 이 씨에프엠으로 충분하네요. 다만 팬 풍압이 일 점 육공 수주 밀리미터로 다소 낮은 풍압인데요. 테스트를 해서 성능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스펙은 씨피유 인텔 코어 아이 나인 만구백 케이, 램 삼성전자 디디알포 팔 기가 이만 천삼백 두 개 십육 기가, 메인보드 에이수스 알오지 막시무스 십이 히어로이며 마스터 리퀴드 엠엘 삼육공 일루전과 엠엘 이사공 일루전 화이트 에디션을 모두 체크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은 실내 온도 이십팔 도에서 진행을 했고요. 실제 사용 시와 동일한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귀찮지만 대안 케이스 미 넘버 십사에 직접 조립을 하여 in-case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피더블유엠 모드와 full 알피엠으로 idle 시 오 분 평균 온도와 리얼벤치 부하 시 십 분 평균 온도, 그리고 최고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스터 리퀴드 엠엘 이사공 일루전 화이트 에디션입니다. 피더블유엠 모드에서 idle 시 오 분 평균 온도는 삼십육 도, 리얼벤치 십 분 평균 온도는 칠십 도, 리얼벤치 최고 온도는 팔십구 도를 보여줍니다. 다음은 full 알피엠 모드입니다. idle 시 오 분 평균 온도 삼십삼 도, 리얼벤치 십 분 평균 온도는 육십팔 도, 리얼벤치 최고 온도는 팔십팔 도가 나왔네요. 피더블유엠 모드와 full 알피엠에서 idle 시는 삼 도 정도, 부하 시에는 이 도 정도 차이 나는 걸 볼 수 있는데 퍼포먼스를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팬 소음이 크지 않아서 full 알피엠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듯 합니다. 다음은 마스터 리퀴드 엠엘 삼육공 일루전입니다. 피더블유엠 모드에서 idle 시 오 분 평균 온도는 삼십오 도, 리얼벤치 십 분 평균 온도는 육십사 도, 리얼벤치 최고 온도는 팔십육 도가 나왔고요. full 알피엠 모드에서는 idle 시 오 분 평균 온도는 삼십이 도, 리얼벤치 십 분 평균 온도는 육십사 도, 리얼벤치 최고 온도 팔십육 도가 나왔습니다. 피더블유엠 모드와 full 알피엠에서 idle 시 삼 도 정도 차이가 나고 나머지 부하 시에는 동일한 온도를 보여줍니다. 삼육공과 이사공의 온도 차이는 약 사 도 정도로 cooling 성능에 조금 더 욕심이 있으시다면 삼육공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고, 삼육공은 화이트 버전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 화이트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사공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삼육공이나 이사공을 비교하냐 라고 할 수 있지만 화이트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고민하실 것 같네요. 오늘 쿨러 장인 쿨러마스터의 마스터 리퀴드 엠엘 삼육공 일루전과 엠엘 이사공 일루전 화이트 에디션을 리뷰해 봤는데요. 마스터 일루전 시리즈의 cooling 퍼포먼스는 솔직히 뭐 굉장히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텔 코어 아이 나인이나 에이엠디 라이젠 나인 등 최상위급 씨피유에 사용하기에 부족함은 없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강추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무엇보다 역대급 비주얼의 water block과 팬쿨러의 디자인을 생각한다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수냉 쿨러인데요. 가격이 마스터 리퀴드 엠엘 삼육공 일루전이 십구만 팔백 원, 마스터 리퀴드 엠엘 이사공 일루전 화이트 에디션이 십칠만 사백 원으로 가성비 면에서는 살짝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쿨러마스터라는 브랜드는 하이엔드 메이저급의 브랜드로 가성비나 저렴한 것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맞지가 않거든요. 오히려 기존 쿨러마스터를 알고 있는 분들은 이 정도면 진짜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여타 하이엔드 브랜드의 팬들처럼 쿨러마스터 제품을 구입하는 대부분의 유저들도 가격보다는 성능과 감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죠. 내 피씨를 만드는데 감성 한 스푼을 더 첨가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오늘 소개한 일체형 수냉쿨러 쿨러마스터 마스터 리퀴드 엠엘 삼육공 일루전, 마스터 리퀴드 엠엘 이사공 일루전 화이트 에디션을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곧 다음 쿨링벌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